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보면 있음.
무결점 플레이.
Heaven, heaven, heaven 하나.
어, 여기 없네!
DT 하나, heaven 하나. 어, DT, DT, D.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드 형, 2부 없어?
아, 원해?
어? 배그고?
뭐 없나?
<laughs> 배그고?
우리 전에 히오스 하기로 했는데.
들어가세요?
농담. 갔네.
아, 보이 바로 멈췄잖아 형. 히오스 얘기 나오자마자.
아니, 분명 보혜도 한다 했었는데.
배그고?
보혜야, 3명이잖아. 3명이면 배그 말고 떠오르는 거 없어?
그거 얘기해도 돼요?
네가 점프 마스터예요.
아, 해도 돼? 그거 해도 돼?
저요.
<laughs> 진짜예요? 여보세요? 진짜냐고? 야. <laughs> 왜 다들 대답이 없어?
<laughs>
오케이, 난 준비됐어.
나도 준비됐어.
나 쫄동컵 우승자야 형.
와, 너 쫄동호 우승자야?
그럼
더러운 배틀로얄의 수혜자가 너구나.
형 준우승 딸이잖아.
<laughs>
계열받네?
가만히 있어 형.
이사를 가자, 붕아.
가고 싶지 않아.
왜? 너 어디지?
파주.
파주? 왜? 혼자 살잖아.
아니야, 나 부모님이랑 같이 살아.
아, 그럼 가지마. 내가 요즘 느끼는 건데 집에서 최대한 버텨야 돼. 집 밖은 너무 비싸.
그거
우리 다 같이 어디 지방 가자. 인터넷 잘 됐는데.
제트킥.
나는 좀 그런 로망 있어. 스트리머 방송촌
인터넷 잘 되고 배달 잘 되고
끝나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맥주 한잔 하면서.
그치, 제육도 안 먹으러 가고.
돈가스 같이 먹고.
그치.
하나 다운이요. 둘 다운이요. 빅헤드 앞에 하나 라스트. 나이스.
나는 주위에 이렇게 많이 내는지 몰랐어, 뭐야. 얘기하느라고.
스트리머들 많은 도시 기흥?
기흥에 많아?
기흥에 많지.
그 명훈쿤 기운 간 거 아닌가?
갔어?
나 간 걸로 알고 있는데.
킬 리더가 바뀌었군. <laughs> 얼마나 가나 보자.
내 궁이야. 도착. 오른쪽.
왜 이렇게 아프냐 그거.
밀어 되겠는데 이거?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고마워요.
하나 다운.
하나 더 있어요.
어, 좋다, 이거 좋다. 앞으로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줘. 아이소, 아이소, 아이소.
화이팅! 혼내줘.
혼냈어, 보야.
맛있다, 야.
아이소 나이스. 야, 하나 더. Crack, crack, crack.
오케이, 나이스 잘 붙었고. 이 앞까지 먹어놔야 돼. 피 한 번만 감을게.
점패로 딱 페이크 한번 주고.
뽕아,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케이.
오른쪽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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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폭 터지고.
<laughs> 뽕이 난리 났는데? 난리 났는데, 지금? 얘는 또 빠진 듯?
어, 그렇다. 추노 할래? 아직 들려, 소리.
추나스다.
깔아놨어?
여기 있다. 불타올라라.
저 친구 크랙.
누구 하나 내려왔다. 나이스, 나 피 감는 중 못 도와드려.
어딨어?
이쪽이요.
1층?
예, 저기 쭉 빠졌어요. 제대로 도망갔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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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람 죽이러 가자.
다음 링까지 가려면
어, 도망간다.
오, 됐다!
오!
구속시켜, 구속시켜!
성공해, 성공, 성공, 성공해.
점프 패드!
구속시켜!
오른쪽으로 갔다! 야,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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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나이스!
잡았어!
김뽕!
이 녀석!
에잇! 에잇! 에잇!
아니, 너무 많이 하지 마.
난 멈추지 않아!
<laughs>
이 녀석아!
어, 좋은 땅울림이었다. 다음 사람 있나요?
일단 조용한데요?
어, 들렸다.
어, 있다, 여기, 여기, 여기.
탈출 타워!
내가 불 질러놨어. 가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먼저 가세요.
바로 꽂기 좀 힘들겠는데? 여기 아래로 들어갈게. 여기서 다시 시작하자.
나 문 막고 버팀.
내 드론이 밖에 있어.
데려와, 데려와.
들어와.
데려와.
어.
들어와, 들어와.
수룬 들어와.
들어오라고 빡대가리야! 됐어.
이제 점프 패드 몇 퍼?
나 다 찼어. 옥상 갈 수 있어. 갈래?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어, 얘네도 다른 데서 맞고 있거든?
싸움이다. 준비해.
어, 우리 바로 옆집에, 우리 바로 옆집에. 에이, 아래, 아래, 아래.
검거해!
구속시켜? 여기야, 여기, 여기.
안녕하세요.
코스기 코북이 잡아놨어.
이 가스 속에 사람이 있어.
라라 혼자 남았어. 라라 혼자 남았어.
여기 라이프라인. 끝이고 한 파티 더 온다. 준비.
준비! 한 번 뒤 더 온다. 준비!
준비! 졸라 무서워.
점프 타고 깔게. 여기다가 다 같이 날라가자.
졸라, 졸라 무서워.
<laughs>
저 나쁜 놈들, 나쁜 놈들 포색 먹었다, 포색 먹었다. 갓나 새끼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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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한 명 이쪽 나갔어.
어서와 김뽕!
여기.
바깥에!
점프 패드 발사! 점프 패드!
후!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넘어 있어.
여기 싸운다. 한 파티 사망. 한 분 더 남았다. 한 분 더 남았다.
김무 우리 갈게.
너 가자, 가자고! 가자고! 앞에!
왜? 왜 끊겨 끊겨 게임이 끊겨.
혼내줘!
아.
와! <laughs>
GG.
허접들.
<laughs> 싹 다 컷.
잠시만요. 알터 좀 사올래요. 이거 봐봐. 내려가! 와우. 이게 신캐입니다, 여러분. 포탈을 만들 수 있어요.
어? 내 집에 발소리가 들려.
그것은 적이라는 거야.
있긴 있다. 누구 있다. 여기 있다.
뭐야, 링크!
오케이, 링크
나이스.
클리어.
자, 다음 사람 죽이러 가자.
아, 이번에 새로 나온 버그 한번 맛보실래요?
뭔데?
점프 패드 스킬 중에 빨간 점프 패드가 있거든요? 그거를 탈 때 두 번째 점프할 때 있죠? 그때 S랑 점프랑 같이 누르면은 슈퍼 글라이딩 하듯이 쭉 날아가.
해보자.
어? 발소리.
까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이거를 앉아서 F 누른다. 마우스 힐.
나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임무! 형님 살아나와야 돼.
오, 쓰레기.
아,
나를 믿는가?
아니.
방금 무슨 일이 있던 거지?
그가 우리를 지옥으로 보내버렸어.
당장 가는 게 좋겠어.
이거 김무 만져보나 해요. 여기 싸우고 있어.
그래?
대각 준비 중.
나 공 타고 갈게.
이거 탈 수 있어?
넥서스 귀환.
복제기가 내려온다.
탔어. 이거 누워서 탈 수 있음.
오, 뭐야 이거? 와라!
워워워워워워워워.
우와, 이거 개사기네.
와!
현명하게 플레이하는
대신 김무는 형님이 잡고 그 공 타고 돌아오세요.
오케이.
팀원의 배너를 챙길 거야.
김응의 아이템을 일단 훔쳐 하나.
네. 그리고 만지면 내가 바로 살릴게.
뭘 훔쳤어, 변태 새끼.
나 너의 빤스. 고마워.
우리 친구의 배너를
와.
돌아간다!
팀원의 택배를 타고 가는 중.
오!
<laughs> 맛있네. 그리고 이거 준비됐음.
뭐 S 누르면서 스페이스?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두 번째 점프 누를 때 S랑 점프랑 같이 눌러봐.
우와! 우와, 부서 뭐야, 부서 뭐야?
안 돼.
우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좀 어려워.
저 부술까?
저쪽에 표적이 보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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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부시면 안 돼, 부신다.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얘 친구 없어, 얘 친구 없어.
잡고 싶어?
잡아, 잡아, 잡아. 나 안 멈춰, 안 멈춰.
아, 저 앞에 갔어?
얘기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돔, 돔, 돔. 나이스. 너 친구 없지?
나 피가!
그래요, 링크!
구급약 사용 중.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쭉 내려가요, 쭉 내려가요. 난 내려가서 먹어야겠는데?
잠깐만, 실드 충전 중이야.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오른쪽으로 오세요.
뭔가 없어? 뭔가 없어?
뭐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목표물이 가까운 곳에 착륙했어.
여기 세이브, 여기 세이브.
경계를 늦추지 마. 잠깐 치료 중이야.
점프!
아우!
야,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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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쉘. 아이, 쉴드 배터리.
내 쉘 두 개.
오케이. 아니다, 쉘 쓰자, 쉘 쓰자. 아깝다. 자, 작전, 작전, 작전. 자, 우리 머리 위가 위험할 거 아니야, 그치?
오케이. 네.
그지?
그러니까 돌아오는 걸 깔고.
지금 올라갈래요?
타격을 실행하는
여기를 Alt Q 타고 올라가자.
삥.
설치 중.
오케이. 고지 점령.
누가 나 봤어! 우리 아래에서 누가 나랑 눈 맞췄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요? 하나 다운.
링크!
근처에 링이 있어. 45초 후에 닫힐 거야.
예, 건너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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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편. 아, 나 살려줄 사람. 조심해, 뒤에 또 사운드 들려, 김무.
쉴드가 깨졌어.
도와줄게요, 헤드비.
재장전 중.
이겨.
오, 예.
어, 김흥 조심해.
아우 아우 아우!
야, 아까 걔다, 저분에.
링크!
조금만 기다려.
아,
야, 저 포탈로 돌아와. 뭐야?
포탈로 돌아가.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아니야, 돌아오지 마! 돌아오지 마!
왜?
아! 아! 어, 뭐야?
히트 쉴드 있는 사람, 히트 쉴드 있는 사람.
치우기는 별로 익숙하지 않은데.
Alt 눌러봐, Alt! Alt 눌러봐, 뿡아!
없어 없어 없어.
뿡아!
패키지가 온다.
네, 안 돼.
어떻게 타야 돼 이거?
여기까지인가.
와!
<laughs>
돌아가선 안 됐다.
지옥이었네, 여기.
이곳은 지옥이었다. 어, another, another. 으아!
미안해, 뿡아.
으아!
<laughs>
아빠, 우린 언제 이겨요?
기모푼상 깜발해.
나 에이펙스 도파민 끝났어.
이제
1시간 반이 끝인가 봐.
자, 우리 새로 왔다고 생각하자, 지금부터.
아니, 나 아까부터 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새로 온 거야, 우리.
미안해, 우리 또 지옥으로 와버렸어. 미안해. 미리 사과할게.
어딘가 영역을 만들어야 돼. 없는데 무기?
그래서 다시 올라갈게요.
오른쪽에 보여야.
나는 생각보다 깨끗한데?
오, 아무도 없어. 조용해. <laughs> 여기라면 안전하겠어.
경이로운 업그레이드를 선택했어.
후후!
후활.
I'm coming.
대박 사건. 안 됐는데 우리 겹쳤음.
레전드 레전드. 디방고?
어디 끌어들여 잡죠? 이 경탄을 써야 되나 중탄을 써야 되나 이거.
여기 네메시스다. 여기 충전식 소총이야.
발소리 발소리. 뿡아.
아, 저 앞에!
할 수 있나? 나 갈라면 걸려. 건물 확실히 먹고 가스하고 있어.
옥상으로 올래? 일로와 따라와 뿡아 일로와. 이거 타!
이 깔픈가!
수류탄 던져놨어. 수류탄 던져놨어. 뽕아에 배터리 있다 여기.
한 명 딸피.
이 안에서 농성해야 됐어?
애들 딸피다. 애들 가스에 미친듯이 지져지는 중.
알터 딸피? 알터 다운?
옥상에 둘, 한 명 반피.
나이스.
우리 떡상 하는 거요?
떡상했어, 떡상했어.
야 이거 뿡아 너 이거 있으면 우리 풀피로 부활시킬 수 있어.
진짜예요?
어.
떡상 레전드.
사실 저 떡상 하려면 여기 가야 돼.
갈래?
이걸로 가죠?
어 애들 이쪽 반대쪽. 갈 거야 이래도?
일단 오른쪽 가죠? 내가 어차피 연막 뿌려놓을 거거든? 크립토인데? 갈 생각하자 그러면은. 내가 수류탄 던져놓을게.
근데 오른쪽 조심, 오른쪽 쏜다.
응. 우리 못 갔다 보야. 애들 떨어졌어 애들 떨어졌어. 우리 못 갔다. 너 다운되면 그냥 게임 끝난다.
확인. 한 명 남았어.
크랙 크랙 저 친구. 아직도 위에서 한 명 버틴다. 위에서 버티는 애 딸피?
못 버텨 형님. 이거 내 떨어질 생각해야 돼. 나 뽕 빼고 뽕.
와 개딸피인데 저.
다시 디디디디. 딱 갔었는데 안 되네.
어!
하하하 살벌하다.
아니 이거 이렇게 왜 이래 빡세. 애들 왜 이래 이거.
이거 북쪽 애들 와야 돼. 북쪽 애들 와야 돼.
얘들이 막아.
크리토 핑 찍은데.
확인.
퓨즈컷, 퓨즈컷.
Nice.
발 조심, 발 조심. 오른쪽, 오른쪽 아래 조심.
일단 뿌려놓을게요.
여기 자기장 뭐야?
예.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페파필.
반대쪽 옥상 뺏겼다, 야. 나 heal 있어?
있어?
온다.
깜빡이 온다. 건물 들어가자. 뒤에 건물 들어가자.
아, sorry.
뽕아 기어서 와봐. 형님 뒤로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여기 옥상에 너 쏜다.
귀여워, 귀여워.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이 안으로 들어오도록 해, 김뿡.
덧 깔아놓긴 했어.
나 가고 있어.
형님 만져주세요. 제가 막을게.
일어나.
이런로.
반대쪽 막히는 중. 우리 끝에 겹치긴 하거든요? 잠깐만. 여기 반대쪽.
어, 수류탄.
수류탄이요?
그라다 뚜! 그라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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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궁극기 그냥 여기다 밀어주셔야 될 듯?
나 궁 없어, 궁 없어. 아까 살릴 때 썼어.
뭐 없어 하게? 그러면 내궁 날릴게요.
여기 안에 들어갔다, 여기 안에. 여기 안에 공간 없지 않나?
우리 사실 여기 안에 있어도 되는데 한번 압박만 좀 해보자. 우리 쟤네 다시 나와야 되거든? 그냥 여기서 째기만 하면 돼.
오케이.
대빈데? 이거 가운데 억까만 해주면 나머지 1대1 하면 될 것 같은데? 배터리 하나 남는 사람?
나.
감자?
야, 배터리 하나.
Thank you. 한 바퀴 끝?
사람? 다시 쉘 없음.
오케이. 쉘 뿌려줄게.
내가 다 걸려. 아, 나한테 왔다.
옥테인 딸피, 옥테인 딸피.
하나 다운.
옥테인 다운, 옥테인 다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st one, last one.
붕아 가라!
갔어!
이 새끼 칼질! 칼빵!
그지.
이겼다!
우와.
야!
야, 무슨 랭크 하듯이 했어 나. <laughs>
야, 우리 체력 회복량 미쳤을걸 그냥?
나
와, 맞돌이다, 맞돌이다.
야, 이거 진짜 Lifeline super carry.
노력했어.
와.
노력했어.
피 채우고 먹고 피 채우고 먹고.
맛있다, 맛있다, 야.
와. 와.
아, 이기니까 도파민 다시 돌아오네.
더? Go?
<laughs> 스페이스바?
Keep going.
스페이스바?
Keep going.
눌렀다.
나갔어, 나갔어.
아, 나갔어, 나갔어.
<laughs> 좋은 기억만 갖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예, 재밌었습니다.
다음에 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그때 또 봅시다.
네, 다음에 봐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